19번 질문.
밑에서 일곱 번째.
또 두 번째 문장.
두 번째 문장. Studying.
어?
Studying.
됐나요?
맨 아래 문장.
동준아?
네.
첫 번째 문장 해석해봐.
그 벌 군집의 입구는 그 dance floor라고 종종 언급되는 그건 이제 그 군집의 상태에 관한 정보의 교환, 아니 교환이 아니라 시장인가?
잘했어. 어쨌든 잘하고 있어. 잘했어. 어쨌든 일단 그 벌집 입구에 관련된 얘기를 하고 있는데 목적은 그게 아니고 Studying interactions of dance floor provides us with a number of illustrative examples of how individuals changing their own behavior in response to the local information. Blank. 이래 있죠. 동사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얘는 추가적인 끊어읽기가 필요한데 그럴 때는 항상 뭘 찾는다고? 동사의 변형 표현을 찾는 거야. 뭐 당연히 studying이 주어겠지. 동명사 주어. 그 다음에 뭐가 문제가 되냐면 요 how가 문제가 되는데 how는 뭐야? 연결 장치란 말이야. 동사가 나와야 되는데 갑자기 changing이라는, 아니 동사가 아닌 새끼가 나왔어. 그지? 그럼 뭐겠어? 요 자리가 무슨 자리? 동사 자리가 된다. 됐나? 중간에 여기서 하나 끊으면 되겠고. 한번 볼게. 그 dance floor에서의 상호작용을 연구하는 것은 우리에게 제공한다. 수많은 설명적 예시들을 또는 묘사적 예시들을 제공해준다. 뭐에 관해서? 어떻게 개인들, 어떤 개인이야? 어떤 개인? 지역적 정보에 반응하여 그들 자신의 행동을 바꾸는 개개인들이 어떻게 빈칸하는지에 대한 논증적, 묘사적 설명의 예시들을 보여준다. 오케이? 그러니까 소재가 뭐야? 예시를 들었으니까 얘는 이 문장의 이 뒤에를 보고 풀어야 돼. 오케이? 소재가 뭔데, 소재? 소재가 뭐냐면 어떠한 정보에 반응하여 행동을 바꾸는 개인들. 얘네들이 뭐 한대? 이걸 보여준대. 지금 찾아야 돼, 이제. 오케이? 그러면 아래에서 일곱 번째 줄이 for example인지는 모르겠으나 한번 가볼게.
아마 해석이 안 된 부분에서 뭔가 답의 근거가 나올 것 같으니까 한번 가볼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이거랑 자, 얘지? 아마 이러면 답이 나올 것 같아요. 자, since receiver bees will only accept water if they require it, either for themselves or 자, either가 나왔어? 그럼 or 찾아야지. To pass on the other bees and brood. This unloading time is correlated with the colony's overall need of water. 아, 답이 나왔어요. 봐봐요. 동사 몇 개 있니 지금? 하나, 둘, 셋. 세 개밖에 없으니까 추가적인 끊어읽기가 별 필요 없지만 끊는다면 if가 있으니까 끊고. 그 다음에 자, since가 있으니까 됐고 이 문장의 주어 동사는 this unloading time is correlated 이게 되겠다. 이 정도면 다시 태어나야 되는 거지. 아까 진짜 짜증나게 하지 말고 봐봐. 한 번만 더 잡아 아주. 자, 왜냐하면 receiver bees, 뭔가를 받는 벌들은 물을 받기만 할 거야. 만일 뭐 한다면 조건이 걔네들이 receiver bee들이 물을 요구한다면 물을 받을 거야. 그게 자기를 위해서든 다른 벌들이나 다른 군집한테 그걸 주든 간에 필요하다면 줄 거야. 받아들일 거야. 근데 이 짐을 내리는 시간은 뭐와 연관이 돼 있어? 전혀 중요한 단어 나와. 그 벌집의 군집의 전체적인 물에 대한 욕구와 연관돼 있는 거야. 왜? 물이 필요할 때만 받잖아. 그리고 위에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자신이 필요하면 짐을 내리는 속도가 빨라진대. 그럼 어떻게 반대로 생각해서 야, 벌들이 입이 있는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요 생태학자들이나 연구학자들은 아, 만일 물을 내리는 속도가 빨라지면 이 집단에 물이 필요하겠구나라고 생각할 것이고 물을 내리는 시간이 길어진다면 얘한테 지금 물이 필요 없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거야. 다시 말해서 뭘 얘기한다는 거야? 지금 여기 있는 거 지금 뭐야? 자, 짐을 내리는 그 시간이 곧 필요한 욕구의 크기다. 이렇게 말한 거란 말이지. 인간도 마찬가지라고. 배고프면 더 빨리 처먹을 거 아니야. 그지? 아, 그럼 이 새끼가 배가 고픈가 보다. 밥을 먹는데 씨발 젓가락으로 막 존나 밥을 세고 있어. 아, 그럼 배가 안 고픈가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그렇게 인간의 행동을 바꾸는 그런 개인들은 이걸 알 수 있다는 거지. 필요성을 알 수 있다는 거야. 됐나? 따라서 the individual water forager's response to unloading time regulates water collection in response to the colony's need.
따라서 각 개개인들의 물 수집자의 반응, 뭐에 대한? 짐을 내리는 시간에 대한 그러한 반응은 조절해. 뭘 조절해? 물의 수집을 조절해. 뭐에 반응해서? 그 군집이 물이 필요한지 아닌지의 그 욕구에 반응해서. 이게 답이야. 이 두 문장의 답이야. 됐나? 자, 보시고.